집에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제가 차 안에서 계속 나불나불거리는 게 죄송스러워가지고 하나 샀어요. 자, 뭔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차량용 거치대예요. 차 유리에다가 뽁뽁뽁 해가지고 카메라 붙이는 거. 차 안에 여기다가 한번 달아볼 거예요. 와, 이거 꼈는데 안 빠져요. 큰일 났습니다. Oh my god, 실수했네. 일단 달긴 달았습니다. 달긴 달았는데 이게 제가 원하는 각도는 아니에요. 저는 이쪽에 달고 싶었는데 카메라 위에 보시면 마이크가 있어가지고 이 마이크가 여기 닿아요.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되고 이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생각을 해볼게요. 차에다가 요거를 붙여야 되는데 각도가 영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샀습니다. 오, 딱 크다. 얘는 삼각대 플레이트인데 이거를 여기다가 달아가지고 그 카메라를 달았을 때 쉽게 빠지고 쉽게 부착할 수 있게 하는 부품이죠. 자, 이렇게 한번 또 달아봤어요. 멋지죠? 일단 달았습니다. 지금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괜찮은 건가 아닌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옛날부터 운전 배울 때 이 자세가 좀 불량해야 운전 잘하는 것처럼 느껴졌던 시절이 있었어요. 앙헬레스 가려고 합니다. 앙헬레스. 골드스타 사장님이 부르시네요. 쫄따구는 힘이 없습니다. 오래면 와야죠. 가라면 가고. 아? 마! <laughs> 자, 그러면 또 앙헬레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도 어때요? 괜찮아요? 옛날 게 난가요? 지금 게 난가요? 이게 지금 게 난 것 같기도 하고 옛날 게 난 것 같기도 하고 뭐가 이렇게 신나는지 모르겠어요. 앙헬레스 간다 그러면 항상 이렇게 신나더라고요. 자, 고고 갑시다. 아이쿠, 신호 걸렸네. 문제점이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그 문제가 뭐냐면요, 화면이 어둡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화면이 어두워요. 선루프를 좀 열어볼까? 아, 좀 괜찮은 모습을 담아보려고 거금을 썼는데 잘 안 됐네요. 실패! <laughs> 밤에는 그냥 옛날처럼 찍어야겠어요. 이렇게 들고. 그리고 그 각도는 낮에만. 가지야 앙헬레스. 마닐라에서 앙헬레스는 한 2시간 걸리죠. 짧은 거리는 아닙니다. 감성 핀쇼하니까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영화 타이타닉 아시죠? 영화 타이타닉 보시면 그 잭하고 로즈하고 이렇게 사랑에 빠집니다. 한국말 중에 이런 거 있어요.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 걔네들이 딱 그렇더라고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재밌는 얘기가 아니었었네요. <laughs> 또 갑니다. 앙헬레스. 아, 또 오늘 길다잉. <laughs> 왔습니다. 그린호텔. 또 왔어요. 앙헬레스만 오면 여기서 자는 것 같아요.
쓰게.
Hello sir, good evening. Welcome to Green Hotel. Room price here with 2,100 and we also offer unlimited car service, pick up and drop. We have also promo here. If you book 3 or more than night, late checkout is free. Thank you po.
필리핀 사람은 참 눈이 이쁜 것 같아요. 방금 사람이 다녀왔다가 간 냄새 있죠? 그런 거 낸다. 다음 날입니다. 이 호텔이 2100페소거든요. 5만원 조금 넘는데 클락공항에 도착하면 데리러 갔다가 호텔에 데려다 주고, 또 클락공항 다시 갈 때 여기서 다시 클락공항 데려다 주고, 뿐만이 아니고 골프장 가든 뭐 SM 가든 다 데려다 주니까 그게 남냐 이거죠. 참 좀 미스테리인 것 같아요. 누가 술 먹고 차를 대놨는가? 뭐 요따구로 대놨어. 네포몰을 좀 가려고 해요. 아따, 날씨 좋네 오늘. 어떻게 오늘 화면빨 좀 잘 봤나요? 네포몰 갈 거예요. 오토바이 탈 때 헬멧을 쓰면 머리가 죽잖아요. 그래서 죽은 머리를 또 가리기 위해서 <laughs> 내 돈 주고 모자를 사러 갈 겁니다. 가면서 앙헬레스 거리도 한 번 더 찍어보고 갑니다. Go go! 뭘 가면서 먹으려고 커피 하나 샀어요. 짠! 이게 2,500원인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필리핀에도 막 이제 전기차가 돌아다닙니다. 충전을 어디서 하나? 집에서 하나? 한국도 이제 살살 더워지고 있잖아요. 근데 필리핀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요새 너무 더워요. 6월 되면 어떡하지? 벌써부터 걱정되네요. 그나저나 하늘은 참 푸르고 쓸쓸하고 좋네. <laughs> 왔습니다. 네포몰. 다른 나라 사람들은 물건 사면 이 물건 되게 비싼 거라고 뭐 이런 거 자랑한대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자랑 안 하고 이거 시장에서 정말 싸게 샀어 이런 거 자랑한답니다. 저도 모자를 살 건데 한 100페소짜리로 한번 알아볼게요. 한국 돈 2,500원. 네포몰. 안녕하세요. 구독자분 만나가지고 잠깐 끊겼어요. 여긴 약간 시장 같은 분위기죠. 2층으로 올라가서 모자를 살 건데 원래 남자는 여기저기 안 돌아다니고 살 것만 사서 나가죠. 그렇습니다. 모자 파는 데를 찾았습니다. 이런 모자는 쓰기 좀 그렇죠. 그리고 100페소에는 못 살 것 같아요. 여기 애기들 모자도 140원이에요. 그렇구나. 많이 올랐네. 여기 지금 모자 사고 있잖아요. 저 앞에 검정색 옷 입은 친구가 아들인가 봐요. 뒤에 있는 친구가 아빠, 아들 모자 사주려고 나온 것 같아요. 옆에서 자꾸 gusto mo, gusto mo 이러고 있어요. 보기 좋습니다. 가게 한 군데 들어왔습니다. 살 거야. How much is that one? The cap 550, 380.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다른 거. 옷이 이래서 그런가? 얼굴이 이래서 그런가? 문제가 좀 많긴 하네요. 필리핀은 이런 게 참 미스테리인 것 같아요. 이런 몰에 오면 모자를 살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모자를 못 사고 갑니다. <laughs> 물건이 없어요. 물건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나라. 제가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앙헬레스에 MJ라고 친구가 하나 있는데 바쁘대요. <laughs> 그래서 버림받았어요.
아무튼 이 필리핀은 장례식만 한번 떴다 하면 그냥 아주 그냥 아휴, 움직이잖아요. 주차장 됐습니다. 살려주시라요. 혹시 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뒤에 구급차도 있거든요. 소리 들리시죠? 저것도 못 가고 있어요. 차 막혀가지고. 오늘은 일상을 좀 담아봤어요. 헛소리 파티. <laughs> 살짝 자다가 나왔어요. 얼굴이 좀 부었습니다. 사장님이 오세요. 직원이 또 공항까지 나가야 되네. <laughs> 순댓국 한 그릇 먹고 공항 가려고 합니다. 고고. MJ 내 이놈. 제가 여기 살았지만 공항에 사람을 픽업하러 나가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MJ가 여기서 1시에 나가면 된다 그래가지고 저는 기다렸어요. 앙헬레스에서. 근데 옆에 계신 사장님이 12시 40분에 나 나왔는데 이러고 전화를 하신 거죠. 똑바로 해라. <laughs> 시간을 잘못 알려주고 말이야.
신기하다 진짜.
유튜버들이 다 이렇게 찍는 거야. 다 창문마다가 붙여놓고 다 이런 식으로 찍는 거야.
스톱 스톱.
날씨가 엄청 더운 어느 날입니다. 아, 하늘 끝내주네. 우리 골드스타 사장님하고 창고로 왔습니다. 창고가 발렌수엘라나 불라칸에 있는 창고가 아니고 냉동 창고 보러 왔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사장님 그 지인분이 갖고 계신 건물에, 건물주는 아니고 건물의 일부를 소유하고 계신데 그 건물의 일부를 싸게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창고를 할까 말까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크기는 한 300 square meter 정도 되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가 기억이 안 나는데 뽀락사거리거든요. 그래서 냉동 창고를 지어서 여기다가 냉동 제품을 보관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 보려고 오신 것 같아요. 필리핀에는 앙헬레스. 마닐라의 사무실에 있는데 아니 앙헬레스에 냉동 창고를 지으면 이 냉동 창고 관리는 누가 하지? 여기가 컨테이너 들어오는 입구고 여기가 창고인데 바닥이 이래가지고 괜찮을란가 모르겠어요. 화물을 가지고 오면 바닥 가지고 굉장히 시비를 많이 거는데. 여기 이 공간이 몇 square meter예요? 아, 98, 98, 98. 필리핀 쪽의 상가는 원래 임대료하고 쿠사로 나눠져요. 임대료는 말 그대로 square meter당 임대 비용이고, 쿠사는 공용 면적에 대한 관리비를 내는 건데, 보통 임대료가 800페소, 쿠사가 뭐 한 200페소 정도 합니다. 창고를 지을지 안 지을지는 모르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알아서 하시겠죠. 저랑은 별로 관계가 없는 일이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되네요. 관계가 있으면 안 되는데 마닐라에서 앙헬레스까지 다시 왔습니다. 창고. 이번엔 불라칸 직원도 좀 같이 왔어요. 사장님이 오늘 밤에 나가기 때문에 결정을 좀 빨리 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몰의 담당자 내지는 관련된 사람을 만나서 공사를 어떻게 시작할 건지 상의를 좀 해보려고 해요.
들어왔는데 일단 여기 전기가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요. 전기 공사를 해야 되거든요. 필리핀은 bare unit이라고 이렇게 마감이 되지 않은, 그러니까 미완성 상태의 이런 공간을 bare unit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bare unit은 전기가 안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전기를 끌어오려면 세입자가 전기 공사를 해야 됩니다. 한국은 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까다롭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laughs> 보려고 해요. 일단 전기 공사를 해야 되는 걸로. 그러면 퍼밋 넣고 하려면 일이 많은데, 어쨌든 여기 있는 이 짐들도 인부 써가지고 싹 다 뽑아내야 되고, 그래도 창고가 덥진 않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배드민턴 그거 아세요? 필리핀 사람들 배드민턴 잘 칩니다. 그리고 좋아해요. 농구도 좋아해요. 잘하는 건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습니다. 약간 필리핀 사람들 그런 부심이 있어요. 농구하고 배드민턴. 몰 담당자 와서 뒷문 확인 중입니다. 이따가 또 한꺼번에 정리를 할게요. 프렌십 근교의 한 카페입니다. 여기서 공사를 어떻게 진행할 건지 이야기를 좀 하고, 골드스타 사장님 한국 가시고 저도 집으로 가서 쉬고 <laughs> 그러면 되는 거죠. 사장님이 커피숍을 언제 공사를 시작하세요?
확실하진 않은데 4월 안에는 무조건 해야 돼요.
제 생각인데, 제가 이제 사장님도 한국 계시고 저도 마닐라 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따로 상주하면서 뭐 이것저것 구하고 이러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사장님 공사하실 때 묻어가면 페인트 할 때 우리도 페인트 칠하고 전기할 때 우리도 전기하고.
네. 네. 어, 공구리 칠 때 공구리 같이 치고. 예, 예, 예.
그치, 예, 그렇게. 근처 냉동창고 보러 왔어요. 어떻게 지었는지 보려고. 근데 저는 냉동창고보다 이게 더 신기하네요. 바나나 엄청 커요. 와, 저런 바나나가 있나? 엄청 큽니다. 바나나가. 저 위에도 있고. 필리핀 맨 처음에 왔을 때는 바나나 나무에서 바나나 열리는 게 그렇게 신기했었는데, 냉동창고 엄청 크네. 몇 층짜리야? 우리가 하려고 하는 냉동창고랑은 좀 차원이 다른데요. 한 높이만 해도 10m는 되는 것 같은데. 야, 지게차도 있고. 갑니다. 실제로는 2박 3일 있었는데 되게 오래 있었던 기분이에요. 근데 앙헬레스 오면 정말 재밌습니다. 이제 이 사장님을 공항에 모셔드리고 저는 마닐라 내려가는 걸로. 아우, 조용해. 네. 클락 공항. 조심히 가세요. 예. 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운전 조심하시고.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저번에는 쌀국수 아저씨가 와가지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시더니 이번에는 <laughs> 골드스타 사장님이 와가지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네요. 자, 저는 또 마닐라 내려갑니다. 아, 영상의 컨셉이 로맨스인데 말이죠. 자꾸 이러는 걸로 가. 이러면 안 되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처자라도 좀 데려다가 어디라도 좀 다녀오고 싶다. <laughs> 자, 갑니다. 마닐라로. 어떻게 한다? Let's go! 가자!